옆 사람 보고 미소로 인사하고 때로 칭찬하는데 이제 6월입니다. 옆 사람 보고 인사합니다. 우리 강남 백그라운드 시원한 바다로 만들어놨는데 이렇게 인사합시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제 여름이 시작되는 6월입니다. 시원한 은혜의 바다에 초대합니다. 오늘도 큰 은혜 받으시고 6월 한 달 내내, 한 달 내내 즐겁고 행복하세요. 오늘 설교 제목은 따라합니다. 무거운 짐을 하나 예수님께로. 무거운 짐은 예수님께로. 오래전 유명 가수로 활동했던 가수 신형원 씨가 불렀던 개똥벌레라는 노래를 기억하십니까? 믿음이 좋은 신형원 집사님은 개똥벌레 노래가 기독교 정신이 들어있는 노래라면서 이렇게 노래를 했습니다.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걸. 가슴을 내밀어도 친구가 없네. 노래하던 새들도 멀리 날아가네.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말아라. 나를 위해 한 번만 노래를 해주렴. 나나나나나나 쓰라린 가슴 안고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다 잘하시네요. 2절은요. 마음을 다 주어도 친구가 없네. 사랑하고 싶지만 마음뿐인걸. 나는 개똥벌레 어쩔 수 없네. 손을 잡고 싶지만 모두 떠나가네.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말아라. 나를 위해 한 번만 손을 잡아주렴. 아, 외로운 나 쓰라린 가슴 안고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개똥벌레라는 노래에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개똥벌레가 누구냐? 우리라는 거예요.
개똥처럼 더러운 그런 냄새나는 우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도 친구 되어주지 않아요. 다 싫어해요. 다가가려고 하면 냄새난다고 피하는 거예요. 싫다고 멀리 멀리 도망갑니다. 그래서 쓰라린 가슴 안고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노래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개똥벌레 같은 냄새 풀풀 나는 우리에게, 죄악의 냄새가 풀풀 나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왜 혼자 그렇게 외롭게 슬피 우느냐? 왜 그렇게 혼자 애쓰고 고생하느냐? 내가 냄새나도 괜찮아. 내 처지 형편 다 이해해. 내 수고하고 무거운 짐 아무리 무거워도 괜찮아. 내게로 와. 내가 안아줄게. 내가 받아줄게. 내가 네 친구 되어줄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혼자서 그렇게 낑낑대지 말고 내게로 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두 다 인생의 짐을 지고 삽니다. 큰 짐도 있고 작은 짐도 있고요. 또 무거운 짐도 있고 고통의 짐도 있습니다. 우리 식구, 우리 가족들 먹여 살려야 되는 생계의 짐을 짊어지기도 하고, 이 맡은 일 반드시 잘 끝내야 되는 부담의 짐을 지고 살기도 해요. 오늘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수고하다라는 말의 어법은 분사 능동형으로 되어 있고요. 무거운 짐을 지고는 분사 수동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수고의 짐을 내가 스스로 자원해서 질 때도 있지만 때때로는 원치 않지만 억지로 져야만 하는 그런 짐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말씀은 그 다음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아니, 세상에 어느 누가 그 무거운 짐, 수고한 짐 내게로 와라, 짊어져 줄게 하는 사람이 어디 있단 말입니까? 우리는 무거운 짐을 남에게 떠맡기려 하고요, 떠넘기려고 하지 않습니까? 가정에서도 부모는 자식에게 떠넘기려고 하고, 또 자식은 부모님께 떠 맡기려고 하고, 또 사랑하는 부부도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또 맡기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허덕이는 우리를 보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다 오래요. 다 맡아주겠대요. 여러분, 혹시 쉼테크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돈을 관리하는 재테크만큼 중요한 것이 쉼을 관리하는 쉼테크라고 합니다. 쉼의 중요성을 잘 말해주는 좋은 얘기가 있죠. 옛날에 나무꾼 두 사람이 장작을 누가 많이 패나 시합을 했어요. 한 사람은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열심히 장작을 패댔어요. 근데 또 한 사람은 중간중간 쉬면서 여유를 부리면서 장작을 팼어요. 쉬지 않고 장작을 패는 사람은 야, 쉴 시간이 어디 있어? 저렇게 게을러가지고 뭘 해? 라면서 짬짬이 쉬면서 일하는 사람을 빈정댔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날이 저물었습니다.
두 나무꾼은 하루 종일 팬 장작의 수를 세기 시작했어요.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의외의 결과가 나온 거예요. 뜻밖에도 중간중간 쉬면서 장작을 팬 나무꾼이 팬 그 장작수가 더 많았어요. 그러자 쉬지 않고 장작을 팬 나무꾼이 의아해합니다. 어떻게? 내가 더 열심히 일했는데, 나는 쉬지도 않고 열심히 일했는데 중간중간 쉬면서 장작을 팬 나무꾼이 더 많이 장작을 팼을까? 그때 쉬면서 장작을 팬 나무꾼이 이렇게 말합니다. 자네는 한 번도 쉬지 않고 장작을 팼지. 하지만 난 중간중간에 쉬는 동안에 도끼날을 갈았다네. 줄기차게 쉬지 않고 일한다고 일을 더 잘, 더 많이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로봇가 아니에요. 우리는 기계가 아니에요. 때로는 쉬기도 해야 돼요. 휴식을 취하면서 일의 목적을 분명히 하고 동기를 바로잡고 또 심신을 리프레시하면서 일을 해야 더 효율적으로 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쉼테크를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저는 교회 담임 목사로서 오늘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 예배에 참여했는데 오늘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참 쉼을 얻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참 안식 얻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늘 생각해요. 여자분들에게는 가고 싶은 친정집 같았으면 좋겠고, 우리 남자분들에게는 늘 그리운 고향집 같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 교회 오는 분들마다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씀들은 뭐냐면, 대한교회에 오면 참 편해요. 참 따뜻해요. 왜 그럴까요? 다름이 아니라 교회는 하나님 아버지 집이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는 아버지 집이에요. 그러니까 교회 올 때마다 여러분, 내가 아버지 집에 왔다. 또 교회 들어올 때마다 아버지 저 왔어요 라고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고 맡길 때 주께서 오늘도 참 쉼과 안식, 평안함을 더해줄 줄로 믿습니다. 예배 나와 예배 드리고 예수님께 나와 예배하면서 우리 인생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 여러분 이 시간 다 내려놓고 예배하십시다. 뭐 그 예배하면 하나님께 나왔으면서도 그것 염려 걱정 짐 보따리 짊어지고 머리 이고 왜 그렇게 또 고민하면서 이 시간도 예배하고 있습니까? 어리석은 짓이에요. 우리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 다 주 앞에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참쉼과 안식 주시는 주님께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젊은 날에 폐결핵을 앓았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기침을 할 때 목에서 막 피가 솟구쳐 나올 때도 있었어요. 참 암담했고 눈물도 나고 걱정도 됐을 때 그 질병의 짐을 주님께 가지고 나와서 기도하고 맡겼어요. 그리고 깨끗하게 고침받고 지금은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질병의 짐 가지고 있는데 왜 혼자 끙끙 대십니까?
어쩌지 못하는, 씻을 수 없는 죄의 짐 왜 혼자 지려고 하십니까? 세상의 그 무거운 짐 왜 혼자 감당하려고 하십니까? 우리가 개똥벌레 같은 냄새나는 죄인일지라도 주님 우리를 외면치 않으십니다. 사람들은 냄새난다고, 아무 유익도 안 된다고 나를 외면하고 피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지 않아요. 주를 찾아 나오기만 하면 주님 언제나 두 팔 벌려서 우리를 환영하셔요. 우리를 맞아주셔요. 안아주셔요. 우리 짐을 맡아주십니다. 왜 혼자서 인생의 무거운 짐 얼마나 힘들어요. 얼마나 힘들어요. 어쩌자 그 무거운 질병의 짐을 혼자 지고 아파하십니까? 어쩌자고 죽음에 이르는 죄의 짐을 혼자 지고 신음하십니까? 이 시간 다 주께 나오시기를 소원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했습니다. 돈 많은 사람만 오란 게 아니에요. 성공한 사람, 많이 배운 사람만 오라고 한 게 아니에요. 잘생기고 예쁜 사람만 오라고 한 게 아니에요. 착한 사람, 선한 사람, 죄 안 짓는 뭐 의인 오라고 한 게 아니에요. 우리 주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어요. 오늘 말씀 중에서 다 오라, 이게 중요해요. 다가 중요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누구든지 다 오라는 거예요. 잘나고 예쁜 사람, 잘 나가는 사람만이 아니에요. 똑똑하고 많이 배운 사람만이 아니에요. 우리 주님은 가난한 사람도 환영하시고 좋아하셔요. 병든 사람도 웰컴하십니다. 연약한 사람도, 눈물 마르지 않는 사람도 예수님께 나오기만 하면 기쁘게 맞아주십니다. 누구든지 다 환영하십니다. 우리는 다 예수님 필요해요. 예수님 필요 없는 사람이 없어요. 다 예수님이 필요해요. 오늘 우리 가운데 실패한 사람이 있습니까? 아픈 사람, 병든 사람 계십니까? 또 꿈도 소망도 사라져서 낙심한 분 계십니까? 예수님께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든지 다 나오세요. 언제든지 나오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든지 다 수고하고 무거운 인생의 모든 짐을 들고 예수께 나올 때 참 쉼과 안식의 축복이 부어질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말씀을 잘못 오해할 수 있는 소지도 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예수께 나오면 쉬게 하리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예수께만 나오면 인생의 짐이 다 벗겨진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께만 나오면 모든 문제 다 해결된다, 모든 질병의 짐 다 고침받는다는 것입니까? 예수 믿기만 하면 걱정, 근심 없이 뭐 스트레스 프리로, 제로로 룰루랄라 거리며 산다는 것입니까? 여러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오늘 나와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다 맡기고 뭐 했어도 집에 돌아갔을 때 다 사라져 버렸을까요? 다 고침받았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 그럴 수 있어요. 그런 능력도 있어요. 우리의 짐을 벗겨주시고 짐을 다 맡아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다 짐 다 벗겨버리는, 기도했더니 다 없어져 버리는 그런 마술사가 아니에요. 또 짐 다 대신 져주는 그런 짐꾼도 아니에요. 그러면 말씀 보세요. 다시 보세요. 마태복음 11장 28절이요. 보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그 다음 봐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하셨지. 내 짐이 다 벗겨지게 하겠다. 다 고쳐주겠다. 다 사라지게 하겠다. 소멸시켜주겠다. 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예수님께 나오면 어떻게 쉬게 해 주시겠다는 걸까요? 그 다음 말씀 29절 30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이 말씀을 읽다 보면 약간 불편한 마음이 생기지는 않습니까? 앞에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들 다 와라 내가 쉬게 하겠다 하더니 뒤에 갔더니 내 멍에를 지라는 거예요. 또 배우기까지 하래요. 아, 배우는 거 싫은데, 아, 공부하는 거 싫은데 배우기까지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멍에가 뭡니까? 멍에는 소나 나귀에게 짐을 지우기 위해서 등에 받쳐 씌워서 수레에 실린 짐을 끌게 하는 나무 장치, 멍에, 우리는 잘 압니다. 그래서 불편한 마음이 생기는 거죠. 예수께로 와라, 교회 와라 해서 교회 왔더니 또 뭐 멍에를 씌워가지고 일을 더 시키려나 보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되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을 할수록 교회에서 요구하는 게 많아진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세상의 짐이 무거워 교회 왔더니 혹대로 왔더니 혹 하나 더 붙여서 가는 꼴 같다, 이런 생각 안 드십니까? 그것은 예수님을 잘못 믿은 거예요. 신앙생활을 잘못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 멍에를 매라 하셨는데 예수님의 멍에는 어떤 멍에일까요? 예수님 당시 2000년 전 이스라엘에서도 소의 멍에를 씌워가지고 밭을 갈고 수레를 끌고 그렇게 일을 시켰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쓰던 그 소의 멍에, 썼던 소의 멍에는 우리나라처럼 옛날에 시골에서 봤던 한 마리 소가 끄는 그런 멍에가 아니고, 예수님이 당시에 썼던 그 멍에는요, 두 마리 소가 함께 끄는 멍에예요. 근데 흥미로운 사실은 어떤 소 두 마리, 멍에 한 멍에에 두 마리 어떤 소를 끼워 넣어서 일하게 했을까? 1번, 사이좋은 부부소를 사용했을 것이다. 2번, 힘센 수컷소 두 마리를 사용했을 것이다. 아니다. 수컷소는 싸우니까 얌전한 암컷소 두 마리를 사용했을 것이다. 4번, 힘센 어미소와 일을 배워야 할 어린 소, 송아지를 사용했을 것이다. 정답 몇 번일 것 같아요?
4번이에요. 4번이에요. 아마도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내 짐이 쉽고 가벼울 것이다 라고 말씀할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 불편하지 않고 그냥 이해가 되고, 아, 그렇구나, 짐을 맡겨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는 두 마리 소가 멍에를 끌 때 한 마리 소는 힘이 세고 노련하고 능숙한 어미 소가 먼저 멍에를 씌워요. 그리고 그 옆에는 언제나 새끼 송아지를 끼워가지고 같이 끌게 하는 거죠. 작고 연약한 소가 힘이 세고 노련한 어미 소와 함께 한 팀이 되어가지고 함께 멍에를 메고 무거운 짐이 실린 수레도 쟁기도 끌고 밀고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새끼 송아지는 일하는 법을 어미에게서 같이 일하면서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게 와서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하신 말씀은 결코 예수님께 오면 뭐 주님이 다 벗겨주겠다, 내가 책임져서 너는 일 안 해도 돼, 내가 다 해결해 버릴 거야, 이런 뜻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그 짐을 함께 지시겠다는 거예요. 우리와 한 파트너가 되어서 우리와 함께 우리의 짐을 맡아서 함께 일을 감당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한 팀이 되어서 짐을 함께 져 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혼자 짐질 때, 끌 때, 무거울 때 얼마나 힘들고 어려워서 감당이 어려워서 한숨 쉬고 어려워 눈물 질 때가 있어요. 또 그 무거운 짐을 지고 어디로 갈지도 몰라요. 앞으로 어떤 길이 펼쳐질지도 몰라요. 그래서 두렵고 염려, 걱정하는 거예요. 그때 누가 달려와서 조금만 붙잡아줘도 들어줘도 그 짐이 가벼워져요. 또 길을 아는 사람이 앞서서 노련한 사람이, 경험 있는 사람이 가르쳐주면 일이 더 쉬워지는 것을 봅니다. 멍에를 함께 진 어린 소는 어떨까요? 어떻을까요? 어린 소가 그 짐을 다 짊어지고 그 쟁기질 다 할 수 있을까요? 못하는 거예요. 어떻게 할지도 몰라요. 송아지 혼자서 못해요. 또 어디로 갈지도 몰라요. 혼자서 못하는 거예요. 하지만 어미소는 힘이 세고 너무 능숙해요. 경험도 많아요. 노련해요. 길도 잘 알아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함께 멍에를 매지만 어린 소는 힘들지 않게 가볍게 그 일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잘 배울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하십시다. 우리도 그렇게 하십시다. 혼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혼자 다 지지 말고 예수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밑으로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우리 짐을 지는 거예요. 내가 잘 몰라도 잘 아시는 예수님이 잘 인도해 주실 거예요. 좋은 길로, 편한 길로, 빠른 길로, 우리에게 유익한 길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주님과 함께하면 힘들어도 힘들지 않고 그게 가볍고 즐거울 줄로 믿습니다. 무거운 짐을 예수님과 함께 진다면, 주님과 함께 한다면 쉽고 가벼울 뿐만 아니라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또 오늘 설교 준비하면서 찬송가가 자꾸 나와야 되는데 또 유행가가 또 막 생각이 나가지고 내가 적었어요. 예, 우리 오래전에 해바라기가 불렀던 행복을 주는 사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추면 행복하다고 말해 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저는 이 노래 부르면서요, 우리에게 참 행복, 온전한 행복을 주시는 이는 누굴까? 이리저리 둘러보는데 우리에게 참 행복을 주시는 이는 누굴까? 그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예수님. 그래서 이렇게도 제가 불러봤어요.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주님 함께 간다면 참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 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주님과 함께 있는 것. 주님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주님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사랑 여러분, 우리 인생에 행복 주시는 이가 있어요. 누굴까요? 참 행복 주시는 이가 있어요. 누굴까요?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함께 져주시고 그 짐을 가볍게 하시고 그 짐을 쉽게 하시고 우리 인생의 짐을 감당하게 하시는 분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렇게 우리에게 만족과 기쁨과 평안함, 행복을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그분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제일 좋은 good news는 뭐냐? 그 예수님이 우리와 언제나 항상 함께한다는 거죠. 예수님이 임마누엘 하신다는 것이 제일 좋은 good news. 오셔서 떠나지 않고 혼자 내버려 두지 않고 무거운 짐이 있을 때 외면하지 않고 주님 요청할 때 찾아와서 함께 져주시는, 함께하는 우리 예수님인 거예요. 사람들은 연약하고 부족한 나, 냄새나는 개똥벌레 같은 나를 피합니다. 싫다 합니다. 좋을 때만 잘해주고 뭔가 수틀리면 사람들은 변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무겁고 힘든 문제를 가져와도 언제나 웰컴, 환영하고 맞아주셔요. 팔 벌려 환영하셔요. 기쁘게 기쁘게 받아주셔요. 우리 짐을 가볍게 하셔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멍에를 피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과 함께 믿음의 멍에를 한번 져보십시오. 신앙의 멍에를, 신앙생활의 멍에를 한번 져주셔서 믿음으로 한번 살아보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멍에를 맨다, 무슨 뜻일까요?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주님, 더 이상 내 고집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더 이상 내 욕심만 위해서 살지 않겠습니다. 더 이상 내 고집대로, 내 의지대로 나 자신만 위해 살지 않겠습니다. 이제는 내 의지도 내 욕심도 내 고집도 꺾고 이제는 주님과 함께 주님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주의 선하신 뜻대로 살겠습니다. 내 고집대로 살지 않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며 우리 인생을 주께 맡겨서 주님과 함께 그 멍에를 지고 나갈 때 쉽고 가볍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까지, 언제까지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혼자 그렇게 뛰면서 사시겠어요? 예수 믿고 신앙생활을 수년이 아니라 수십 년 하면서도 언제까지 어린애처럼 내 인생 내 거라면서 그렇게 날뛰면서 그렇게 사시겠어요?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하십시오. 믿음의 멍에, 신앙의 멍에를 주님과 함께 메고 살아보십시오. 성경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약속이 뭔지 아세요? 내가 너에게 복 주겠다? 이 말씀이 아니에요. 내가 너를 용서하겠다? 이 말씀도 아니에요. 성경에 가장 많이 나오는 약속 중에 하나가 366번 나오는 약속 중에 하나 뭐냐면, 따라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이에요. 직장이 짐 무겁고 힘들어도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사업이 어렵고 생계가 어려워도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공부가 어렵고 이 일 프로젝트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주께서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개똥벌레 같은 냄새나는 우리 인생에 찾아오셔서 우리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이 음성 듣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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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으로 순종함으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 나 홀로 지고 끙끙 낑낑대며 그렇게 어리석게 살지 말고 주께 맡겨서 주와 함께 감당하는, 그래서 참 쉬고 평안함과 기쁘고 즐겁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